하겠습니다. 먼저 안철수 당대표님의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58차 최고위원회의 시작합니다.
이어서 안철수 당대표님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저는 지난 8월 27일 당대표가 되면서 광야에서 쓰러져 죽을 수 있다는 결연한 심정으로 제2창당의 길, 단단한 대한야당의 길에 나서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약속 지키기 위해 중도개혁의 길을 제시하고 통합에 나섰습니다. 처음에는 불가능해 보였지만 이제 통합은 현실이 됐습니다. 하지만 통합을 끝내 반대하시는 분들과 뜻을 함께하지 못했고 헤어질 수밖에 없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 당대표로서 책임을 통감합니다. 하지만 당이 이처럼 풍파를 겪는 상황에서도 당의 중심을 굳건히 지키며 당의 분열을 막기 위해 중재에 애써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그분들이야말로 진정으로 국민이 선택한 다당제를 지켜내는 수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그분들께서 제가 통합 과정에서 미진했던 부분을 채우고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의 중도개혁 정당을 우뚝 세워내고 서민과 중산층이 정치의 중심에서는 국민 정치 시대를 열어주시는 길에 함께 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께 해주신다면 저는 신당이 창당되는 날인 2월 13일에 통합을 완결시키고 대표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제 사퇴가 보다 많은 분들이 함께할 수 있는 통합을 위한 것이라면 저는 기꺼이 그 선택을 하겠습니다. 저의 사퇴를 만류하셨던 많은 분들과 지지자분들께는 깊은 양해를 구합니다. 지난 총선 직후 박근혜 정부가 리베이트 조작 사건으로 국민의당을 탄압할 때 제가 당을 살리기 위해 책임지고 뒤로 물러나 있었던 경우와는 다를 것입니다. 저는 직위와 관계없이 신당의 성공을 위해 전면에 나서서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 다 할 것입니다. 모두가 다시 한번 힘을 모아주실 것을 간절히 요청드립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어제 연두교서를 통해 북한에 대한 최대의 압박을 강조했습니다. 평창올림픽을 계기로 마련된 대화를 이어가면서도 대북 제재는 최고조로 유지할 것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하지만 문재인 정부는 북한이 지난 29일 금강산 공연을 일방적으로 취소하지 않았더라면 대북 제재의 핵심인 유류 공급 금지를 어겨가며 발전용 경유 1만 리터를 보낼 계획이었습니다.
북한 마식령 스키장에서 한다는 남북 스키 선수 공동훈련도 대북 제재 조치 위반 논란 속에서도 강행하고 있습니다. 정신 차려달라고까지 하며 누차 경고했건만 결국은 동맹의 균열, 올림픽 이후의 후유증을 걱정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올림픽 이전에도 굳건했고 이후에도 단단해야 할 한미동맹에 나쁜 영향을 줄까 걱정됩니다. 평창올림픽은 평화올림픽도 평양올림픽도 아닙니다. 원래 평창올림픽입니다. 평창 주민과 강원도민 그리고 온 국민이 바래왔던 평창올림픽을 만들고 튼튼한 안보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정부가 중심을 잡고 굳건한 한미동맹을 토대로 긴밀한 대북 공조체계를 유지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최근 서울시 선거구 획정위원회는 2인 선거구로 쪼개진 기초의회 선거구를 4인 선거구로 다시 합치는 선거구 획정안을 제시했습니다. 기초의회는 한 선거구에서 4명까지 뽑는 중대선거구제를 이미 13년 전에 도입했지만 과거 양당제에서 거대 양당은 이를 다시 2인 선거구로 쪼개서 하나씩 나눠 먹기 해왔습니다. 심지어 지난 2014년 지방선거에서 한 선거구는 거대 양당 후보가 2명만 출마해서 무려 42%가 무투표로 당선되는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유권자들이 후보의 자질과 공약을 검증할 기회를 완전히 박탈한 겁니다. 헌법이 정한 선거권을 무력화하는 적폐 중의 적폐입니다. 그래서 이번 선거구 획정안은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것이자 다당제 하에서 비로소 과거의 적폐를 바로잡는 일입니다. 하지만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는 실력으로 저지하라며 노골적으로 반대에 나섰고 민주당 서울시당도 반대 의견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제 밥그릇 챙기기만 일삼으면서 적대적 공생관계를 유지해온 거대 양당의 구태가 만천하에 드러난 겁니다. 더불어민주당, 자유한국당 모두 이제 과거 양당제의 미몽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정치의 주인은 기득권 양당이 아니라 국민이어야 합니다. 민심 그대로를 반영하는 선거 제도가 그 시작입니다. 여당에서 책임 있는 자세로 실천할 것을 촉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그토록 강조하는 지방분권의 실현에 진정성을 보이려고 하신다면 더불어민주당이 입장 분명히 하고 확고한 의지를 보여야 합니다. 대통령 말 따로 더불어민주당 말 따로 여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 않고 기득권 유지하기 위해서 적폐에 편승한다면 국민이 반드시 심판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노사정위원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노사정위원회에서 노사정 대표자 회의가 열립니다. 8년 2개월 만에 꽉 막혔던 노사정 대화의 물꼬가 튼 것을 평가하며 노동개혁을 위한 사회적 대타협의 계기가 마련되기를 바랍니다. 노동개혁 없이 지속가능한 성장은 불가능합니다. 노사 모두가 알고 있는 불편한 진실입니다. 그렇다고 가만히 있으면 비정규직, 통상임금, 근로시간 단축 등 지금도 곳곳에서 벌어지는 갈등과 사회적 비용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대한민국은 멈춰서고 불편한 진실은 곧 현실이 되고 말 것입니다. 정부는 진실을 말하고 고통 분담을 호소해야 합니다. 그리고 촘촘한 사회적 안전망부터 만들어야 합니다. 사회 안전망 없는 노동 유연성은 살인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경영계는 인간을 존중해야 합니다. 돈보다 생명, 돈보다 안전, 돈보다 일하는 노동자를 우선해야 합니다. 일하는 방식이 변화되고 인공지능이 일자리를 대체하는 4차 산업혁명의 파고에도 노동자 중심은 변하지 않는 가치입니다. 노동계는 지상의 과제인 일자리 창출에 대한 사회적 책임을 가져야 합니다. 지난해 청년 실업률은 9.9%로 관련 통계가 집계된 2000년 이후 최악이고 내수는 모든 산업이 공급 과잉 상태에 직면해 있습니다. 촛불 청구서 이전에 노동자들의 일터부터 지켜내고 키워내야 합니다. 노사 모두가 한 발짝 양보할 때 사회적 대타협을 이뤄내고 비로소 지속 가능한 공동체로서 대한민국의 미래도 열릴 것입니다.
이어서 김동철 원내대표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어제 발표된 문재인 정부 첫 정부 업무 평가 결과에 따르면 일자리 중심 소득주도 성장을 본격 추진하고 혁신 성장 기반을 마련했다고 하면서 공무원 1만여 명 충원, 공공부문 정규직 전환 등 일자리 창출을 위한 공공부문의 역할을 높이 평가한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말문이 막힙니다.
바로 엊그제 문재인 대통령이 청년 일자리 문제가 심각하다며 장관들을 질책할 때는 언제고 성공적인 일자리 정책이라고 하니 이런 후한 위치가 어디 있습니까? 평가가 성공적이라면 장관들에게 질책은 왜 했습니까? 한창 일해야 할 청년 5명 중 1명이 사실상의 실업 상태인 400만 청년 실업 앞에서 민간에서 창의적 활동에 몰입해야 할 청년들이 고시촌으로 내몰리는 100만 공시생들 앞에서 한국은행마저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 여파로 올해 신규 고용이 2만 명까지 감소할 것이라고 했던 전망 앞에서 이런 실상을 정부만 모르고 있다는 말입니다. 대체 국민들의 피눈물이 보이기는 한 것입니까? 도대체 어느 정부를 평가한 것입니까? 잘못된 정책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여 그마저 있던 일자리도 오히려 사라져가는 마당에 국민 혈세로 공무원 늘린 것이 무슨 자랑입니까? 자화자찬하려면 최소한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 정부 정도는 돼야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보다 이틀 먼저 당선된 마크롱 대통령은 경쟁력을 잃은 일자리 대신 사람을 지키겠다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작년 여름 내내 300시간 넘게 노조 지도자들을 설득해 노동개혁을 성공하고 각종 규제들을 풀어 투자와 일자리를 늘린 결과 실업률은 감소하고 성장 시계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구글, 도요타 등 세계적인 기업들이 프랑스에 투자하겠다고 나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문재인 대통령은 똑똑히 알아야 합니다. 뼈를 깎는 구조개혁을 통한 경쟁력 강화가 이루어지고 있어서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러한 계획에 힘입어 최근 다보스 포럼에서 마크롱 대통령은 프랑스가 돌아왔다고 자신 있게 선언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마크롱 대통령에게 배워야 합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제라도 소득 주도 성장이라는 잘못된 정책을 철회하고 노동개혁과 규제개혁에 적극 나서야 합니다. 지금 당장은 노동계로부터 비판받을지언정 시간이 갈수록 대한민국이 돌아왔다고 칭찬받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문재인 정부가 성공하는 길이요 국민이 성공하는 길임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밀양 화재 참사를 계기로 문재인 대통령이 청와대에 화재안전대책 특별 TF를 구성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화재 취약시설을 점검하고 새로운 안전대책을 세우는 것은 국가 전체의 시급한 현안입니다. 문제는 국정운영의 중심에 총리와 장관은 여전히 보이지 않고 또다시 청와대가 만기 친람하는 국정운영 방식입니다. 일자리위원회, 최저임금 TF에 화재안전 TF까지 문재인 정부의 청와대는 갈수록 비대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부처 공무원들은 TF 회의에 불려다니고 청와대에 보고하느라 정작 해야 할 일을 못하는 지경입니다. 헌법 제88조에서 규정한 국가정책 최고심의기관으로서의 국무회의가 있고 총리와 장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청와대가 국정 시스템마저 무시한 채 모든 현안을 전부 직접 해결하겠다고 나서는 것입니다. 비대한 조직과 독단적인 운영 방식으로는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과오를 되풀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청와대 조직을 슬림화하고 비서실은 비서 보좌 업무에만 국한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제는 국정운영의 권한과 책임을 책임 총리, 책임 장관에게 돌려주어서 대한민국호가 정상 시스템으로 <clears throat> 돌아가도록 해야 합니다. 그래야만 나라다운 나라, 안전한 대한민국도 가능해질 것입니다.
다음은 장진영 최고위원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안철수 대표님과 김동철 원내대표님 발언을 듣고 있다 보니까 마음이 저도 모르게 뜨거워졌습니다. 특히 김동철 대표님의 발언을 문재인 대통령께서 꼭 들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평창올림픽 개막일이 D-9일로 다가왔습니다. 평창올림픽은 가장 크고도 중요한 동계 스포츠 행사입니다. 올림픽 개최국에서는 보통 이맘때면 어떤 종목에 어떤 세계적인 스타가 출전하는지, 그리고 무엇이 관전 포인트인지 등에 관한 기사가 각 언론마다 지면을 가득 장식하게 마련입니다. 여러분, 이번 평창올림픽에 출전하는 세계적 선수 중 여러분들 이름을 아는 선수가 한 사람이라도 있습니까?
동계올림픽은 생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종목 선수들은 더욱 낯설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국민들의 관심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면 올림픽 흥행을 위해서는 각종 종목에 대한 소개와 홍보가 매우 중요합니다. 아는 만큼 보이고 알아야 재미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지금 포털 기사에서 올림픽이라는 검색어를 쳐보십시오. 순수한 스포츠 소식은 가물에 콩나듯 하고 북한 관련 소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러니까 평창 올림픽이냐 평창 남북체전이냐 이런 말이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왜 이렇게 됐습니까? 청와대가 앞장서서 북한의 참가와 올림픽 흥행을 연결짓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정부 태도 때문에 우리나라 언론에서 평창 올림픽 기사는 스포츠부 기자들이 아니라 정치부 기자들이 더 많이 쓰는 웃지 못할 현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한반도 정세가 특수하다고 해도 어디까지나 올림픽이 밥이고 북한은 반찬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밥과 반찬이 바뀌어버렸습니다. 본질과 비본질, 주와 객이 뒤바뀐 것입니다. 북한을 밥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북한의 변덕에 밥상이 흔들흔들합니다. 게다가 올림픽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도저히 이해하기 어려운 마식령까지 튀어나와서 밥상을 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문제는 올림픽뿐만 아니라 문재인 정권의 전반에 걸쳐 있습니다. 본질이 아니라 겉모습에 치중하는, 그리고 알맹이가 아니라 포장에 더 신경을 쓰는 이 정부의 쇼통 정신이 올림픽에서도 유감없이 발휘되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과 공공부문 일자리, 소득 증가와 최저임금 급등, 부동산 정책과 강남 아파트 정책, 또 비정규직 문제와 정규직 전환, 암호화폐와 거래소 폐지 등등 1년도 안 된 정부가 벌여놓은 전체 정책마다 본말이 뒤집혀 있습니다. 그러니 계속 헛발질이 되는 겁니다. 이제라도 정부가 평창올림픽을 올림픽으로 되돌려 놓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올림픽과 올림픽에 오는 세계적 선수들에 대한 예의일 것입니다. 본말이 전도된 현상은 우리 당에도 있습니다. 지금 통합 작업이 여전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길을 찾는 데 열중하다 보니까 나무만 보고 숲을 보지 못하는 실수를 하고 있는 것 아닌지 우리가 돌아봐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우리가 왜 통합의 길에 나섰는가를 돌아볼 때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더 나은 정치를 하기 위해 이 길을 나섰습니다. 우리는 어떤 정치를 할 것인가? 우리는 누구를 대표할 것인가? 이것을 국민들께 보여드리는 것, 그것이 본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통합 과정을 보면 우리가 본질에서 많이 비켜나 있었다라는 반성을 하게 됩니다. 플러스 통합과 마이너스 통합의 기준은 국회의원의 숫자에만 있지 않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본질을 단단하게 하지 않고 외형을 키우려 했던 국민의당 창당 당시의 실수가 반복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히 걱정이 됩니다. 본질과 외형 둘 다 갖추면 좋겠지만 그 중에서 더 중요한 것은 본질입니다. 우리가 본질에 더 집중했더라면 통합 과정은 훨씬 보기도 좋고 수월했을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철수 대표님의 백의종군 문제도 그렇습니다. 백의종군 보수파, 백의종군 철회파, 조기 백의종군파 이런 주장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안 대표께서 백의종군을 강행하겠다고 선언을 하셨습니다. 그 충정을 우리는 모두 존중해야 될 것입니다. 안 대표님의 백의종군은 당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통합신당에 필요한 것은 지방선거 승리입니다. 통합신당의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대표 선수입니다. 대표 선수가 전체 선거를 지휘하며 판을 흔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어떤 역할을 할 것인지 구체화해야 될 시점입니다. 안 대표께서 서울시장이든 부산시장이든 깃발을 들어야 될 때가 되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은 난마처럼 얽힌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단칼에 잘라 풀어내고 아시아를 정복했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의 깃발은 알렉산더 대왕의 칼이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이어서 김중로 최고위원의 모두 발언이 있겠습니다.
예, 삼수 끝에 치러지는 올림픽이 D-9일입니다. 역대 최대 국가가 참석하고 최대 선수단이 참석하는 지구촌 축제입니다. 지금쯤이면 정쟁을 다 내려놓고 전 국민이 힘을 합해서 88 올림픽에 이어서 2002년 월드컵, 이제 세 번째 대한민국의 민족의 우수성을 과시할 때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비핵화와 관련된 안보가 정말 걱정스러워서 제가 짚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최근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남북 간 교류를 바라보는 미국 워싱턴 조야에서 불편한 미묘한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하와이에서 열린 한미 국방장관 회담에서 매티스 미 국방장관은 올림픽 대화만으로는 중요한 문제들을 다 다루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 맥매스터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북한의 술책에 속지 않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더 큰 거는 지난 25일 미국 재무부가 8번째 단독 제재를 시작으로 미국의 북한 정책을 다루는 거의 모든 부처가 대북 강경 발언을 쏟아내고 있는 형국입니다. 당초 남북 대화를 환영하며 일단 지켜보겠다던 미국은 북한이 평창올림픽 개막 전날인 2월 8일로 건군절을 변경하고 대규모 열병식을 개최할 것이라는 소식이 알려지자 최대한의 압박과 관여라는 본래 입장으로 돌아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정부는 어떻습니까? 현송월 단장님이 불편해하신다며 언론인 취재를 막고 국정원 직원들은 현송월 단장이 혹여 눈이라도 맞을까 직접 우산을 씌워주는 과잉 의전으로 국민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한편 조명균 통일부 장관 지난 27일 북한의 열병식은 평창과 무관한 내부 행사로 우연히 날짜가 겹친 것이라는 귀를 의심케 한 발언을 했습니다. 또한 국방부는 평창올림픽 기간을 피해 3월 25일 이후로 연기한 한미연합훈련에 대해 북한을 자극할까 우려하여 구체적 일정도 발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여 북한의 심기를 거스르지는 않을까 전전긍긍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송영무 국방장관은 미국 매티스 장관을 만나 병력 감축을 포함한 국방개혁이 한미동맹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정부의 아전인수식 해석에 걱정이 대단히 앞섭니다. 북중 교역량이 1억 달러 감소하며 2008년 이후 최대 규모의 적자를 기록한 것을 보면 북한이 기댈 유일한 국가인 중국마저 대북 제재에 적극 동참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정부는 국민이 모르는, 알 수 없는 대북 전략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시종일관 북한의 의도대로 움직여주며 국제사회의 제재에 반해 여러 부분에서 오해를 살 만한 행보를 계속 보이고 있습니다. 북한이 참여하는 평화올림픽이라는 눈앞의 정치적 성과에 급급한 나머지 또다시 한미 간 엇박자를 내고 있는 현재 상황이 북한이 의도하는 한미동맹의 균열은 아닌지 걱정스러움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올림픽 개막 전야에 우리 영토 코앞에서 열리는 열병식을 단순히 우연의 일치라고 판단하는 정부의 인식은 과연 정상인지, 제재 위반에 대한 면밀한 선행검토가 생략된 채 진행되는 석유와 현금 지원이 혹여 국제사회의 제재, 특히 압박 강도를 높여가는 미국의 비핵화 전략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심히 우려스러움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북한은 그젯밤 우리나라의 언론 보도를 핑계로 금강산 문화행사를 손바닥 뒤집듯 일방적으로 취소 통보하였습니다. 자신들과 달리 언론의 자유가 지극히 자연스러운 우리 측 사정을 몰라서 대는 핑계는 아닐 것입니다. 북한의 대남 갑질과 오만한 태도를 바라보는 국민의 심정은 착잡하기만 합니다. 물론 이러한 약속 뒤집기는 어제 오늘의 일만이 아니고 수없이 반복된 경험이 있었기에 일일일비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얼마 전 남북 대화를 보며 25년간 이용당하고 속아왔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말씀을 더욱 깊이 음미해야 할 것입니다. 올림픽 후에 펼쳐질 후회스러운 것 같은 안보 상황을 염두에 둔 냉철한 정부의 대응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김관영 최고 사무총장님의 모두 발언입니다.
네, 김관영입니다. 어제 헌법 개정 및 정치개혁 특별위원회 정치개혁 소위원회 1차 회의가 있었습니다. 관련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가장 시급한 것이 오는 6월 지방선거에서의 선거구 획정입니다만 두 가지 쟁점에 대해서 여전히 기득권을 놓지 못하고 민심을 외면하는 선거제도를 유지하려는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횡포를 지적하고자 합니다. 이번 지방선거에서 국민의당은 지속적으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을 요구해 왔습니다. 현행 선거가 지나치게 사표가 많고 표의 등가성을 충분히 반영하고 있지 못하다는 것은 주지의 사실입니다. 이미 정치권에서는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이런 현실의 대안이라는 공감대가 적지 않습니다. 선관위 역시 지난 총선 당시 공직선거법 개정 의견을 제출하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의 필요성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당리당략이 아닌 보다 더 충실하고 제대로 된 유권자의 표심을 반영할 수 있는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이번 지방선거에서부터 꼭 도입해서 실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의 결단을 촉구합니다. 두 번째는 안철수 대표께서 언급하셨습니다마는 최근 서울시에서 불거지고 있는 기초의원 선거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현행 공직선거법의 독소조항을 이용해서 거대 양당이 지방의회를 두 정당이 나눠먹기 위해서 4인 선거구를 2인 선거구로 나누는 조례안을 계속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최근 서울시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2인 선거구로 되어 있는 것을 가능한 통합해서 4인 선거구로 만드는 기초의회의 중대선거구제 취지를 반영한 획정위안을 제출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서울시 의회의 민주당 및 자유한국당 소속 의원들은 한 목소리로 반대를 하고 있고 중앙당 지도부조차 반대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현행 기초의회 선거에서 중대선거구제를 도입해서 2인에서 4인까지 선출할 수 있는 원칙 규정이 있는 반면에 단서조항에 따라서 4인 선거구를 2인 선거구로 다시 나눠버리면 거대 양당이 나눠먹기를 하고 소수정당의 지방의회 진출은 제한을 받게 됩니다. 지방의회의 다양성은 물론이고 민의를 충분히 반영하기 위해서라도 4인 선거구를 2인 선거구로 나누는 것은 없어져야 합니다. 관련해서 우리 당의 김동철 원내대표께서 이런 독소조항을 수정하는 공직선거법 개정안을 발의한 바 있습니다. 민주당과 자유한국당은 기초의회 중대선거구제 도입 취지를 왜곡하는 조례 제정 시도를 즉각 중단해야 합니다. 또한 헌정소위에서는 지방선거 관련한 공직선거법 개정 과정에서 해당 독소조항의 수정에 적극 동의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촛불민심 촛불민심 외치고 있는 여당이 귀 기울여 줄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연일 수고 많으신 국민의당 출입 기자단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으로 공개회의를 마치고 비공개로 회의를 전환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회의를 안철수 당대표께서 주재하시겠습니다.